아, 예, 김광석의 더 파이팅입니다. 예, 어, 제가 오늘 어, 예림앵커와 같이 진행하면서 어, 이런 이야기를 저런 이야기를 좀 했는데요. 어, 역시 지금 현재 시장의 상황이, 예, 지금 현재 우리가 어, 기존의 우리 글로벌 시장의 자금의 시장의 흐름하고 조금 뭔가가 틀리고 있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어, 그것을 일단 감지를 해야 된다 입니다. 물론 추세적인 변화는 없다고 제가 말씀드렸죠. 금값이 물론 폭락도 했습니다만 추세적 변화는 없습니다. 하지만 이틀 연속 큰 폭으로 폭락했다는 데에서는 안전자산, 즉 주식을, 어, 주식을 피해서 안전자산으로 대피했던 사람이 지금 뭐 하고 있냐면은 금값이 폭락하니까 불안해하고 있는 거죠. 그게 보이시죠? 어, 그렇습니다. 야, 이게 빠져나야 되나 말아야 되나? 야, 천팔백 대면, 천팔백 대면 빠져나올까? 뭐 이렇게 고민하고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그죠? 아, 그런 부분들이 우리 엊그전에 어떻게 됐습니까? 그렇죠. 어, 주식을 갖고 있는 사람이 야, 이거 손절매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고민했지 않았습니까? 지금은 어, 갑자기 금, 금 투자한 사람이 이 고민을 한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렇죠. 어, 미국 국채를 투자한 사람, 안전하다고 생각했던 미국 국채를 투자한 사람이 금리가 갑자기 올라가니까 걱정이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렇죠. 아, 그것이 지금 현재 글로벌 자금 시장에 뭔가 조금이나마 변화가 들어오고 있다는 이야기죠. 아, 그렇기 때문에 제가 팔월 이일부터 줄곧 계속 보수적 관점을 줄곧 이야기했던 사람 아닙니까? 그죠? 어, 그런데 어, 오늘 비로소 약간의 변화가 감지됩니다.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아, 이 변화가 아마 제가 그런 생각이 들죠. 이런 조그만 변화를 하더라도 실제로 처음에 이런 변화가 왔을 때는 많은 사람들이 그냥 어, 대수롭게 넘어갑니다. 왜 그러냐면은 너무 오랫동안 하락이 쭉 진행되다 보니까 아, 그런 부분들도 중요시 않게 판단이 될 수도 있겠지요. 하지만 어, 제가 볼 때는 그렇지는 않습니다. 벌써 오늘만 하더라도 그렇죠. 오늘만 하더라도 미국 시장이 백칠십 포인트 다우가 빠졌나요? 어, 그런 의미에도 불구하고 우리나라 시장이 설 밑에 밀렸다 땡겨버리죠. 어, 그렇죠. 조금 이상하지 않습니까? 이전하고 틀리지 않나요? 그렇죠. 지금은 뭐냐면은 주식시장에서 몸담고 있는 사람 불안해하지 않는다는 이야기입니다. 어, 그렇죠. 우리가 팔월 초, 팔월 중순만 하더라도 외국인들이 칠천억, 팔천억 막 주식을 팔았었어요. 아, 근데 요즘 보니까, 아, 며칠간 보면은 외국인들 매매, 매매가 별로 안 옵니다. 아, 어찌 보면은, 어, 지금 현재 외국인들이 팔 사람들은 상당히 팔았다. 이렇게 볼 수도 있는 것이죠. 뭔가가 변화가 온다는 이야기입니다. 그죠? 뭔가가 변화가 오고 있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물론 그것이 추세적 변화는 아닙니다만은 어쨌든 변화가 온다면은 우리가 그것을 잘 감, 그 감지를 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여전히 아직도 우리가 변동성이 사십 일 넘어가는 이런 위험한 상황에서는 여전히 리스크 관리가 기본이겠습니다만은 이전보다는 조금 나아지고 있다. 이런 부분을 제가 말씀드리고 싶고, 또 조금 주가가 또 다음 주에 만약에 또 불안심에서 조금 밀려준다면은 업종 대표주에 향해서, 예, 아, 우리가 주식을 사는데 꼭 일 등 주식이 있는데 이 등 주식을 사는 사람이 있습니다. 아, 그거 왜 그럽니까? 어, 저는 막 일 등하고 끝까지 놀겠습니다. 아, 굳이 뭐 이 등하고 맨날 이건 뭐 있습니까? 그렇겠죠? 어, 그렇죠. 그렇습니다. 어, 그래서 일 등 주식, 어, 업종 대표주라 그런다면은 한번, 어, 그쪽에 매수를 한번 해보겠다. 이런 생각이 드네요. 자, 이런 쪽으로 제가 오늘 현물시장을 한번 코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어, 조금 이전에 제가 보수적으로 했던 부분을 조금은 그대로 위험한 관리를 하되 약간의 이전보다는 조금 소극적으로 좀 대응을 하시고 주가가 좀 밀린다면은, 어, 업종 대표주에 한해서 좀 사시는 것도 분할 매수, 그것도 그냥 사는 것이 아니고 분할 매수로서 접근하자. 요렇게 코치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 그 다음에 업종 대표주를 통해서 차트를 공부하는 시간이죠. 어, 차트를 가지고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삼성전자부터 어, 쭉 보도록 하죠. 자, 삼성전자 가지고 줄을 쭉 그어보겠습니다. 아, 줄을 쭉 추세 라인을 그어보고요. 어, 그리고 밑에 추세 라인 그어보습니다. 그렇습니다. 어, 하락 추세 라인이죠. 어, 그렇습니다. 하락 추세 라인이고. 제가 이런 거 볼 때 중요한 건 뭐 뭘 봐야 된다고 그랬습니까? 그렇죠. 짱대 음봉을 보시라. 이런 이야기입니다. 아, 짱대 음봉에 거래량까지 동반됐네요. 어, 요 자리는 중요한 저항대다. 이래 봐야 되겠죠. 에, 삼성전자 같은 게 한 칠십오만 원. 어, 요렇게 추세대 상단부 또는 짱대 음봉의 고점 칠십오만 원의 저항대가 좀 있겠다. 이렇게 판단합니다. 뭐 칠십오만 원에서 물량을 줄여놓고 다시 또 밀릴 때, 뭐 다 줄이면 안 되겠죠. 일부 줄여놓고 다시 일부를 또 떨어질 때 사는 전략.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종목 현대중공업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게 뭐, 어, 노트북이 돼가지고, 어, 제 손은 크고 손가락 크고 잘 안 치지네요. 어, 현대중공업. 네, 그렇습니다. 현대중공업을 쳐보겠습니다. 자, 어, 현대중공업. 어, 이것도 어, 마찬가지로 추세를 한번 쭉 꺼볼까요? 어, 꺼보겠습니다. 뭐 추세 끄는데 돈 들어가는 도 아닌데 추세 쭉쭉 꺼보는 겁니다. 그렇죠. 쭉쭉쭉 꺼보는 거죠. 자, 어, 꺼보니까 어떻습니까? 아, 그렇죠. 어, 그러니까 뭔가 느낌이 오죠. 아하, 이 뭐 느낌이 옵니다. 자, 일단 하락 추세 대 라인이고요. 그리고 어, 며칠 전에 보니까 갭이 발생됐네요. 그렇습니다. 갭이 걸렸네요. 아, 갭이 걸리면, 어, 갭은 좀 무섭다던데. 아, 그렇지요. 어, 갭자리가 들어온다면은 일단 물량을 조금 줄였다가, 아, 전량 줄이면 안 되죠. 어, 전량 줄이지 말고 한 이십, 삼십 퍼센트 줄였다가 다시 그 물량을 밑에서 받는 전략이 좋겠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요 갭자리가 삼십삼만 원에서 삼십사만 원 정도가 되겠네요. 아, 그 정도에서 물량을 줄였다가 다시 또 재매수하는 전략 생겨보자. 지금 재매수하는 이유는 뭡니까? 지금 뭔가 글로벌에서 뭔가 조금 변화가 있다는 이야기죠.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하는 겁니다. 이전 같으면 그냥 매도하고 말아버려야 되죠. 예, 그렇습니다. 자, 현대자동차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대자동차는 당장 여기가 중요한 그 어떤 박스권이죠. 박스권에 고점이 걸리는 것 같습니다. 십구만에서 이십만 원 사이에 물량이 들어오게 되면 물량을 좀 줄였다가 다시 재매수하는 쪽으로 해야 되겠고, 아, 지금 현대자동차가 보니까요, 아, 이게 웬일입니까? 아, 주가 올라가는 각도 강하게 올라가고 있네요. 어, 현대자동차가 어, 강하게 올라가고 있습니다. 만약에 요 밀리게 되면은 현대자동차가 아, 이번에 주가를 그 올리는 데 있어서 좀 일 등 공신이 될 가능성이 있어 보입니다. 현대자동차 각도가 강하게 올라오네요. 예, 그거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엘지화학 어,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엘지화학 어, 들어가도록 하죠. 이게 왜 안 됩니까? 잠시만요. 예, <clears throat> 자, 엘지화학 나왔습니다. 자, 엘지화학, 아, 고점과 고점을 쭉 연결해 보고요. 또, 어, 저점과 저점을 쭉 연결해 보면, 어, 추세 라인 나오죠. 마찬가지로 이럴 때도 우리는 뭘 봐야 되겠습니까? 아, 주요 저항대는 짱대 음봉이 주요 저항대다. 짱대 음봉이라 하더라도, 어, 그때 거래량이 됐나 안 됐나를 봐야 됩니다. 거래가 크게 됐네요. 요 자리가 저항대네요. 어, 그렇죠? 뭐 저항대가 들어오게 되면 물량 일부 줄였다가 다시 재매수하는 전략을 해야 되겠습니다. 아, 요 자리는 삼십육만 원에서 삼십구만 원 사이가 되겠습니다. 아, 다시 예, 물량을 이십, 삼십 퍼센트 줄여놓고 다시 밑으로 어, 사시는 전략을 해야 되겠습니다. 자, 어, 이어서 제가 선물 옵션에 관해서 어, 이야기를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 얼굴 좀 비춰주시죠. 예. 자, 선물 옵션이 오늘 보니까 옵션 시장에 보니까 변동성이 사십 정도로 지금 올라가고 있습니다. 예, 소매 콜 가격, 풋 가격 모두가 다 올라간다는 이야기죠. 아, 물론 뭐 주, 어떤 시, 무슨 시세가 올라가면 다 좋죠. 올라가면 다 좋은 건데, 어, 사실 이 옵션이라는 것은 어떻습니까? 시한부 인생 아닙니까? 그렇죠. 어, 구월 팔일 날이 만기가 되는 겁니다. 어, 결제가 되느냐 안 되느냐 따라서 죽고 사고가 결정나는 것인데, 아, 지금 제가 보니까, 어, 상당히 지금 이 시장이 아마 그 급, 급락을 할 수 있는 가능성은 좀 제한된다 봅니다. 어, 그런 상태에서 지금 변동성이 사십까지 올라오는 걸 봤을 때는 어찌 보면은 옵션을 매수한 사람들이 오늘 대부분이 이제 개인들이 매수를 많이 하셨는데, 어, 지금 이제 그 다음 주, 다다음 주 되면은 만기가 되는 거죠. 어, 그러다 보면은 어, 절대적으로 시간 가치가 떨어지고요. 변동성이 약간 축소된다 그런다면은 굉장한 손실이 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옵션의 지금 변동성이 한 사십까지 올라오고 있는데, 어, 매수를 조심하셔야 된다. 이렇게 판단이 됩니다. 그래서 물론 변동성이 사십까지 올라온다는 이야기는 어, 주가의 급등락, 특히 급락을 이야기한다는 이야기죠. 보통 주가가 올라갈 때는 변동성이 떨어지는 것이 일반적이고, 주가가 떨어질 때, 주가가 지수가 하락이 예견될 때 변동성이 크게 증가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근데 주가의 급락을 많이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 어, 최근에 뭐 어떤 삼십여 살 뭐 어떤 여자분이 뭐 크게 뭐 천몇백만 원으로 십몇억을 벌었다는 이야기 때문에 그렇나요? 아주 푸쪽으로 상당히 많은 사람들이 들어오는 것 같습니다. 예, 그런 것도 한두 번이지 나에게 그런 복권이 될 거라 생각하지 말고, 만약에 하락으로 배팅한다면은 약세 스프레드로 확률이 좋습니다. 약세 스프레드라고 하는 것은 예를 들면은 풋을 사더라도 내가 풋 옵션을 사며 그리고 외가 풋을 팔면서 어느 정도 시간 가치와 변동성을 지키는 소위 약세 스프레드 전략을 해야지, 뭐 이것을 그냥 일방적으로 풋 옵션만 매수하는 것은 예를 들어 가지고 시간 가치와 변동성이 줄어들 때 엄청난 손실이 날 수 있습니다. 특히 다음 주가 되면 시간 가치와 변동성에 의해서 크게 주가가 그 시세가 떨어질 수 있으니까 꼭 어 만약에 우리가 하락으로 배팅하실 것 같으면은 예를 들면은 한 이백이십오 풋을 매입하고 예를 들면 이백이십짜리 풋을 매도하는 어, 소위 그렇게 스프레드 거래라고 합니다. 그렇게 해야 우리가 위험을 줄일 수 있는 거죠. 그 선물 옵션을 하는 사람들은 대부분 짧고 굵게 매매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 선물 옵션은 가늘고 길게 오랫동안 매매해가지고 꾸준히 이익을 쌓아나가야 되죠. 한 방에 뭔가를 해결하려고 그러면 안 됩니다. 그러면 큰일 나지요. 선물 옵션을 잘못 이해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렇게 한 방에 되는 것이 아닙니다. 꾸준하게 조금씩 조금씩 안전하게 하면서 우리가 옵션을 해야 되겠죠. 막 그런 부분들은 조금 제가 오늘 변동성이 너무 크게 되는 거 보고 어, 가히 걱정이 돼서 오늘 어, 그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다음 주에는 조금은 어, 옵션 부분에 있어서 너무 급하게 매수를 할 때는 조금 조심해서 하시는 게 좋지 않겠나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 저에게 주어진 시간은 여기까지입니다. 자, 어, 그, 어, 휴일 잘 보내시고요. 월요일 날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김광석의 더 파이팅이었습니다.